이천 원 남짓한 수동식 배터리 테스터기 하나 장만해 놓으면 좋습니다. 싼 맛에 전 두 개 장만했습니다. 이 배터리만 충전식이고 나머진 집에 굴러다니는 거 다 모아왔습니다. 잔량 체크해서 적어놓고 충전이 잘 되나 비교합니다. 새 것도 있네. 예전에 쓰던 충전기는 안 됐었습니다. 몇 달 전에 구매한 오천 원도 안 되는 저 충전기는 급하게 건전지가 필요해서 한번 해봤다가 충전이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. 한 시간 했더니 전체적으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볼트 정도 올랐네요. 반나절 해봤더니 거의 일 점 사일 볼트에서 더 이상은 안되나 봅니다. 그래도 뭐 이런데나 리모컨 시계에 사용하면 무한 리필 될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